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이런 날씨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창원 소답동 맛집 목민곰탕입니다. 진한 국물이 일품인 곰탕부터 부드러운 갈비탕, 그리고 야들야들한 수육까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맛있는 보양식을 즐겨보시죠. 창원 소답동에 위치한 목민곰탕은 줄 서서 먹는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소답동 윤병원 뒤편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나가다 보면 항상 손님들로 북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얼마나 맛있길래 저렇게 인기가 많은지 궁금하시죠? 저도 그 매력을 직접 느껴보려고 다녀왔답니다. 목민곰탕은 한국 청년 음식명인 1호분께서 운영하시는 곳이라 믿음이 가더라고요. 이곳의 곰탕은 가마솥에서 직접 끓인 진한 육수가 특징이에요. 조미료 없이 오로지 사골뼈로만 우려낸 국물은 고소함 그 자체. 뽀얀 국물에 밥을 말아서 먹으면 속이 든든해지고 힘이 절로 솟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갈비탕도 빼놓을 수 없죠. 최고급 갈비대를 사용해 잡내가 전혀 없고 고기가 질기지 않아서 어르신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먹어본 갈비탕 중 가장 맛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양도 푸짐하고 고기도 부드러워서 완전 대만족이었답니다. 왕갈비 수육은 전골식으로 푸짐하게 담겨 나옵니다. 부추와 버섯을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는데요. 육즙을 가득 머금고 있어서 촉촉하고 야들야들해요. 꿀팁 하나 드리자면 고추냉이 푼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코끝이 찡하면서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 매장 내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요. 가족 모임이나 단체 회식 장소로도 제격일 것 같네요. 그리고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차를 타고 가도 주차 걱정은 없답니다. 기본 밑반찬으로는 배추김치, 깍두기, 양파장아찌 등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 거라고 해요. 감칠맛이 제대로 살아있고 입맛을 돋우기에 최고였어요. 무더위 때문에 매장 방문보다는 포장이나 배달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배달앱을 이용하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받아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창원 소답동 맛집 목민곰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성비 좋은 보양식을 찾으신다면 이곳을 강력 추천드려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올게요.